안녕하세요. 빌딩을 코디해주는 빌딩 코디네이터 이철규입니다. 오늘은 상가 건물을 이렇게 신축하시거나 리모델링 하실 때 주의할 사항 한두 가지 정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상가 건물을 이렇게 신축하거나 리모델링 할 때는 상당히 시간과 노력이 굉장히 많이 드는데요. 예를 들어서 집 한번 잘못 지으면은 10년이 늙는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이렇게 신경 쓰이는 게 사실 한두 가지가 아니죠. 그래서 상가 건물, 더군다나 상가 건물 같은 거 한번 잘못 지으면은 20년이 늙는다는 말이 나오기도 합니다. 우선 그 상가 건물 지을 때 이 지역의 상권이 1층 말고요. 위층, 1층 그 위에 있는 위층, 상층부에 임대가 잘 되는 지역인지 세밀하게 굉장히 꼼꼼하게 따져봐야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상가 건물을 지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미분양이나 공실의 염려가 있기 때문인데요. 상가 건물을 지을 때 흔히 그 건축 그 자체만을 강조한 나머지 이렇게 이 지역에서 가장 멋있고 소위 랜드마크라든가 아니면 최대한 넓게 그리고 높게 이렇게 지으려는 생각이 굉장히 앞서기 마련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주어진 법정 한도 건폐율이나 용적률을 최대한 다 채워가지고 고층 건물을 지으면은요, 위층, 1층 위에 그 상층부에 있는 그 위층도 이렇게 바라는 만큼, 내가 원하는 만큼 높은 금액의 임대가 돼야지만이 소기의 건축 목적을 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1층 외에 그 상층부에 입점하는 업종은 주로 다 아시다시피 은행이나 병원, 그리고 학원, 그리고 체육시설이나 유흥시설들이 주로 이렇게 들어가기도 하는데요. 이들 이외 업종들은 이쪽으로 들어오면은 만족할 만한 임대료를 사실은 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이렇게 병원이나 학원, 이렇게 체육시설 등을 이렇게 유흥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이런 업종들은 잘 되는 상권과 그렇지 않은 상권으로 명확하게 사실은 구별이 되죠. 예를 들어서 상가 건물 이렇게 입지에 반경 한 1km 내에 초등학교가 없다고 이렇게 예를 들어보면은 입시 학원이나 이렇게 태권도장 같은 그런 그 시설에 대한 수요가 줄어들 수밖에는 당연히 없겠죠.
또 이렇게 어린 자녀가 없고 또 그렇기 때문에 병원에 갈 일도 별로 없어서 병원 수요도 많이 줄어들겠고요. 상대적으로 노인 인구 비중이 높기 때문에 체육시설 이용 수요도 그만큼 줄어들 수밖에는 없죠. 따라서 이렇게 상층부에 초등학교가 없는 경우에는 그 위층에 입점할 수 있는 업종이 극히 제한적일 수밖에는 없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렇게 신축을 할 때 최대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최대한 법정 한도를 용적률을 적용해서 이렇게 완공한 다음에 미분양이나 공실률이 이렇게 높으면은요, 건축비는 건축비대로 또 들고 또 임대는 또 임대대로 또 되지 않기 때문에 그야말로 이중고를 겪을 수밖에는 없습니다. 따라서 상가 건물 한번 지으면은, 한번 잘못 지으면은 20년이 늙는다는 말이 실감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이러한 내용 잘 숙지하시고 참고하셔서 적절한 상가 건물 이렇게 신축이나 리모델링 잘 하셔서 30년 정도를 즐겁게 사시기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신축 부지나 리모델링용 빌딩 찾으시는 분 이렇게 연락 주시면은 300여 명, 저희 회사 내 300여 명의 그 전문가가 확보한 다양한 매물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